가수 송가인, 자가 없다 고백, 화려한 이미지 뒤 숨겨진 현실. 트로트 열풍의 주역이자 미스트롯의 주인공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송가인이 최근 방송을 통해 자신의 주거 상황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해 화제를 모았다. 그는 아직 자가가 없다고 밝히며 많은 이들이 생각하는 성공한 연예인의 이미지와는 다른 현실적인 면모를 드러냈다. 송가인의 이 같은 발언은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공개됐다. 프로그램의 한 장면에서 출연자들과 부동산 관련 대화를 나누던 중 송가인은 솔직히 아직 자가가 없다. 전세로 살고 있다고 말해 주위를 놀라게 했다. 이어 그는 집을 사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다. 특히 요즘은 더 그렇다고 털어놨다. 그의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최근 몇 년간 각종 음악 프로그램과 예능과 CF 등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대중적 인지도를 확보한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성공한 스타, 돈 잘 버는 가수라는 이미지로 각인돼 있었다. 실제로 송가인은 여러 차례 큰 무대에서 공연을 펼쳤고 지역 축제나 행사에서 가장 섭외하고 싶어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꼽히기도 했다. 하지만 그 화려한 겉모습 이면에는 여전히 일반인과 다르지 않은 고민과 현실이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다. 송가인은 이번 방송에서 자신의 생활 패턴과 소비 성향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그는 돈을 막 쓰지 않는다. 오히려 부모님께 보내드리고 팬들을 위해 쓰는 경우가 많다고 밝혔다. 또한 내가 직접 살기보다는 가족이 편하게 살 수 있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덧붙였다. 실제로 송가인은 데뷔 초부터 가족 사랑이 깊은 것으로 유명했다. 어머니와의 각별한 관계, 가족들과 함께하는 일상 등이 자주 언론을 통해 소개되며 많은 팬들의 공감을 샀다. 그렇다면 많은 수익이 발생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송가인이 자가를 마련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 그는 내게 집은 단순히 소유의 의미보다는 편안함과 안정감이 중요하다. 내 집 마련이 목표이긴 하지만 조급하지 않다고 말했다. 이어 지금은 전세로 살면서도 충분히 만족하고 있다. 언젠가는 좋은 인연과 함께 좋은 집을 마련할 수 있을 거라 믿는다고 덧붙였다. 이 같은 송가인의 고백은 연예인의 삶을 바라보는 대중의 시각에 변화를 요구한다. 지금까지 대중은 연예인의 화려한 모습만을 보고 그들의 삶 역시 화려할 것이라 추측해왔다. 그러나 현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점이 이번 송가인의 사례를 통해 여실히 드러났다. 고정 수입이 불규칙하고 활동에 따라 수입 편차가 큰 연예인이라는 직업의 특성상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다는 것이다.
또한 서울 및 수도권의 급격한 집값 상승 역시 자가 마련의 어려움을 더하고 있다. 많은 이들이 억 단위의 전세금과 매매가에 부담을 느끼며 자가를 미루는 상황에서 연예인이라 하더라도 동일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점은 오히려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는 요소가 된다. 송가인은 이번 고백을 통해 나도 여러분과 같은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전한 셈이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의외다, 더 인간적으로 느껴진다, 송가인의 현실적인 면모에 공감이 간다는 등의 반응이 이어졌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고백에 더욱 큰 애정을 보이며 성실히 활동하는 모습이 더 값지다, 집이 중요한 게 아니다, 그동안 보여준 진정성과 열정이 자랑스럽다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다. 일각에선 이번 발언이 오히려 송가인의 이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한다. 그동안 송가인은 정통 트로트의 계승자이자 전통 문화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보수적 이미지로 각인돼 왔다. 하지만 이번 발언을 통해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 거리낌 없이 이야기하는 솔직한 사람으로 인식되며 인간적인 매력을 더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를 통해 연예인의 재정적 현실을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말한다. 연예인은 수입이 집중되는 시기가 있는 반면 공백기에는 수입이 급감할 수 있다. 이에 따라 자산을 보수적으로 운용하거나 장기적인 플랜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송가인의 경우에도 지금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언급하며 당장의 소비보다는 미래를 위한 준비에 집중하고 있음을 시사했다. 결국 송가인의 자가가 없다는 고백은 단순한 사적 고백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연예인의 삶이 마냥 화려하지만은 않다는 점, 그리고 대중과 다르지 않은 현실을 살아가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이자 인간적인 매력으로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도 송가인은 변함없이 대중과 소통하며 무대 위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이어갈 것이다. 자가 여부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진정성, 성실함, 그리고 음악에 대한 사랑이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오늘날 수많은 팬들이 그를 지지하는 가장 큰 이유다.